부모를 거역한다. 이 부모를 거역한다는 아페이도스라는 단어예요. 부정접두사 아가 붙어가지고 페이도 합성어입니다. 근데 이 페이도는 어떤 뜻이냐면 납득시키다, 확신시키다, 설득하다 이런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자녀가 부모에게 설득당하고 확신을 얻고 또 부모가 하는 말에 순종하고 그런 모습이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어요. 근데 성경은 순종하는 단어도 있지만 오늘 이 말씀 통해 뭘 해야 될까? 그래서 성경을 찾다가 제가 답이 안 나와요. 무슨 얘기냐? 단어로 이야기를 하면은 당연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복이 있고 또 부모에게 순종하는 자에게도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그렇게 이야기되어 있고 그렇지 않으면 멸망하고 성경은 그냥 간단하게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부모를 거역하는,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어근으로 이야기하는 부분에는 한계가 있어요. 그런데 이 부분을 곰곰이 생각하는데 저는 경외라는 단어를 오늘은 좀 말을 하고 싶어요. 성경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부모를 경외하고, 이 경외란 단어가 세 대상에게 쓰였어요. 하나님, 부모님, 남편. 뭐 반응이 있어야 저도 얘기를 하지요. 예? 아니 그러면 여인들 입장에서는 아니 또 얘기 나올 거 뻔해요. 예? 그런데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가 에베소서의 원리를 꼭 기억해야 돼요. 뭐냐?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하나님과 나의 관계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그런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보이는 관계로 이 정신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그 사람에게 복이 있어요. 이 원리를 여러분과 제가 꼭 기억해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과 나의 관계의 원리를 가지고 적용하는 게 아니라 내 눈에 보이는 사람에게 내가 좋다 안 좋다, 싫다, 또 옳다 그르다 이렇게 적용을 하니까 이 원리가 하나님과 나의 관계, 그리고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시는 이 정신 스피릿이 제대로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원리를 여러분이 꼭 기억하면 성경이 말하는 대로, 제가 어저께 질문했잖아요. 아니 40년 동안 그렇게 헌신했는데 그거 한 번 실수했, 이렇게 접근하면은 저도 아니 그거 실수했다고 저럴 수가 있나? 이게 그냥 자연적으로 올라와요. 그런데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할 때 저와 같이 말하면 어떻게 된다? 가나안 땅 못 들어가는 거예요.
이 원리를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면 신앙생활에 열심히 헌신했어요. 사역했어요. 그런데 주님은 나도 몰라 그래요. 이게 여러분, 제가 이거 깨닫기까지 죄송해요, 100년이 걸렸어요. 그러니 성경이 말할 때 뭐예요? 하라 그러면 하면 되는 거고 하지 마라 그러면 하지 마는 아주 단순한 원리인데 여기에 뭐가 붙어요? 나의 경험의 가치 이런 게 붙어서 그래요. 제가 오늘 부모를 거역한 이 부분은요, 저는 개인적으로 답이 안 나와요. 부모를 거역하는 게 중심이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쉽게 말하면. 그러면 부모를 거역하면 당연히 이래. 이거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이 여기에 짓는 정신이 뭘까 고민고민하는데 경외라는 단어가 저는 답이 나왔어요. 저에게는. 그럼 하나님을 경외하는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경외하는 것이 보이는 사람에게 경외의 관계 이 단어가 쓰인 게 누구냐? 부모님하고 남편이에요. 이게 아멘을 안 하면은요, 우린 가나안 땅 못 들어간다니까요. 특히 여인들이. 예? 내가 뭐 하나만 좀 찾은 거 얘기를 할게요. 잠언서 31장 30절에 고운 것도 거짓되고, 그러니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리 외향적으로 꾸미고 칼로 아름답게 다듬어도 다 헛되대. 그런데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아이, 그렇지. 이럴 때 남자들이 아멘 하는 거예요. 예? 예. 성경을 보면은, 그러면 여러분, 제가 오늘 경외라는 단어에, 아니, 부모를 거역하는 이 단어가 중요한 게 아니고 경외라는 단어가 저에게는 이게 왔어요. 아무리 찾아도 왜 어근으로는 부정접두사가 붙어서 설득하고 그리고 확신시키고 이런 거예요. 그리고 히브리어에서는 이 부모를 거역하는 이 부분에는 마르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단어는 어디서냐면 패역한 아들에게 하는 거예요. 그럼 그 결과는 뭐예요? 멸망이에요, 멸망. 그런데 하나님이 이런 단어를 주실 때는 이런 것보다는 하나님의 정신이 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정신. 그래서 제가 쭉 찾아보니까 경외라는 단어를 찾아보니까 잠언서 1장 7절에는 지식의 근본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면은 그래요. 또 2장 5절에는 경외하는 게 깨달아지면 하나님이 알아진다 그랬어요.
8장 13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면 악을 당연히 미워하게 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악을 미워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거꾸로 뒤집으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사라진 거예요. 뒤집어 보면은. 그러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9장 10절에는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우리 교회도 명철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름대로 살고 그 말씀 가지고 살 때 이게 중요한 거예요. 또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한다 그랬어요. 14장 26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한다면 부모가 여호와 경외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밖에 없어요. 가르쳐야 됩니다. 14장 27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면 뭐가 되냐면 생명의 샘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그 샘에서 생명수가 계속 흘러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여호와 앞에 생사화복이 있을 때에 생을 택하고 복을 택해서 그것이 생명수가 되게 하는 거예요. 잠언서 15장 33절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그랬어요. 또 19장 23절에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한다 그랬어요. 22장 4절에는 제가 되게 좋아했던 구절이에요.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에 보상이 있어요. 그러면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부모를 경외하고 남편을 경외하는 보상이 뭐냐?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라고 돼 있어요. 아주 핵심적인 단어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히브리 산파들이 여호와를 경외해서 애굽의 관리자들이 애 낳으면 다 나일강에 집어던져서 죽이라고 했어요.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근데 뭐라고 돼 있냐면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들이 그들의 말을 따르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뭘 줬어요? 물질을 겁나게 많이 줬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성경의 말씀대로 구약에서만 있었던 게 아니라 저는 신약에도 이대로 된다고 저는 믿어요. 물론 여기에는 구속사로 우리가 해석을 해서 예수가 그리스도인데 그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우리들의 정신, 그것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 말씀을 곰곰이 준비하다가 어근적으로는 성경이 지금 계속 말하는 건 뭐냐? 하라 그러면 하지 말라 그러면 우리는 복을 받는 거예요.
하라 하지 마라 여기에 순종하면 복을 받는 거예요. 그럼 그 복은 뭐냐? 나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이 복을 통해서 어떤 이에게는 물질의 복이 있고 어떤 이에게는 형통의 복이 있고 어떤 이에게 다양한 이 복이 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만약에 하나님 나 이게 필요해요. 그러면 그거 기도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셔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어저께 요단강 동편에 하나님이 원래 주시려고 했던 약속이 아니다 그랬어요. 그런데도 그들이 보기에 육신의 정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육신의 정욕을 뭘로 바꿔주는 거예요? 선한 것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도피성까지, 도피성은 그리스도예요. 오늘날 구속사로 해석을 하면 그 도피성까지도 그들이 세 지파, 두 지파 반이 살아가는 자리에까지 주셨어요. 그러니까 오늘 저도 이 얘기를 하면서 새벽마다 우리가 의논하면서 뭐라고 그랬냐면, 이걸 어떻게 전하느냐에 따라 우리 정신과 의식과 결과가 달라지는데 너무 부정적인 것만 얘기를 하면은 깔아줘요. 그러니 저도 이 부분을 그러면 뒤집어서도 해석하고 하는데, 오늘 부모에게 거역하지 마라, 이거의 정신은 뭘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다. 이게 저에게는 해답이었어요. 아주 요새 그냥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머리가 쥐가 나요. 왜 그러냐면 이거 모르는 사람 없어요. 다 지금 하나님이 말하는 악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도 모르는 거 없어요. 그거 아니 큰 집에 있는 사람들이 드라마 보다가 아니 저런 나쁜 놈의 새끼들만 지가 그래가지고 큰 집에 오고 드라마 보면서 이건 다 똑같은 마음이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주고자 하는 정신이 무엇일까? 그 정신을 찾아낼 때 여러분, 우리는 승리하는 줄 믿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선물로 받는 줄 믿고. 근데 성경을 저는 에베소서 준비하면서 그게 눈에 깨달아진 게 뭐냐? 하나님이 이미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지금 여러분과 제가 되게 이게 필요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 간절한 그 기도가 하나님의 응답은 뭐냐? 내가 너에게 이미 주었다예요. 그러면 주신 것을 보는 것이 여러분 지혜고 지식인데, 잠언서에서는 경외라는 단어를 가지고 의인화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좀 아까 읽어드렸잖아요. 보상해 주는 게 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보상이 뭐요? 핵심이 전체적인 걸 다 나왔어요. 그러니 오늘부터 얼굴에 몸매를 가꿀 때에 그걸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그렇죠, 하나님. 근데 내가 원하는 말은 그게 아니었어. 누구에게 잘 보이려고? 예, 여인들은 남편에게. 아니, 내가 하는 걸 보니까 다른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지 자기 남편에게 이쁘게 보이려고 하는 사람 내가 보니까 많지 않더라고, 정신은. 안 그래요?
고맙습니다. 얘기해줘서. 그러면 진짜 내가 이게 성경의 정신을 그렇게 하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게 있어요. 있잖아? 네. 장로님들하고 1박 2일 우리가 3인턴 4세대 워크샵을 갔잖아요. 그랬다가 어느 그 물이 막아져서 그에 있던 뭐 기아집이니 초가집이니 다 옮긴 그런 단지가 있더라고요. 거기에 보니까 죄인들이 왔어요. 와가지고 어떻게 곤장 때리는 데가 있더라고. 근데 다들 뭐 했냐면은 남자들이 거기 누우니까 부인들이 신나게 때려. 웃자고 하는 얘기지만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살다 보면 저도 이해가 가요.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는 이해되는데 하나님은 모른다 그러면 그게 문제예요. 우리는 그게 이해가 돼서 우리가 그게 문화가 되고 습관이 됐는데 하나님은 그거 모른다고 해요. 왜 그럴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내가 섬기려고 애쓰는 정신이 없이 세상의 가치와 문화에 젖어서 살아가면 우리는 그러면서도 신앙생활 했다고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은 나는 너 모른다라는 게 우리의 마지막 두렵고 그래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이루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 믿었어요? 안전한 거 없습니다. 오늘 내 상에 어려운 일이 있어요? 하나님은 기도하라고 출애굽기 구조도에 따라 우리가 기억하기를, 아, 하나님이 그걸 배열해 주셨구나. 그럼 이 배열한 것을 내가 나의 고난과 아픔과 눈물을 다 보고 듣고 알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으로 기도로, 찬양으로, 예배로, 말씀으로 접근하는 것이 우리의 본 모습이다. 그러니 성경은 어떤 상황이 될지라도 굳게 서서, 그러니 이런 단어들 앞에 할 때마다 나는 하나님 앞에 굳게 섰는지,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거역하지 않는 그 경외의 마음을 가지고 섰는지, 그리고 눈에 보이는 부모님께, 눈에 보이는 배우자에게, 눈에 보이는 사람들에게 내가 이 정신을 가지고 살지 못했다면 오늘 이곳이 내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 거역하는 모습이 되고 부모에게 거역하는 모습이 되니 하나님, 내가 오늘부터 다시 경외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먼저 결단하고 오늘 하나님 앞에 내가 그렇게 하지 못한 일들이 기억나거든 정말 가슴을 뜯어내는 마음으로, 그 생각과 감정을 뜯어내는 마음으로 우리가 회개하고, 회개할 때 하나님은 우리 죄가 아무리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깨끗하게 하얗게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자비가 우리에게 아직도 있음을 믿고, 오늘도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던 그 모든 것들을 회개하여 용서받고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다시 우리는 무장해서 오늘 하루와 남은 우리들의 삶에 여호와를 경외하고 경외하는 모습이 부모에게 경외하고 배우자에게 경외하여 서로에게 유익이 되고, 그 경외가 우리 삶의 생명과 물질과 겸손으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며 축복합니다.